한국 고대 명상 태양혈의 숨겨진 비밀 두 번째 이야기. 여속법사는 사범들의 교육을 담당하는 본회의 기둥이며 기획자로서 기대가 크다. 더욱이 서예의 집중도가 명상으로 연결되면서 좌선을 2시간씩 즐겨한다. 그리고 관음 법문을 충실히 수행하여 그가 운영하는 서예 연구실에는 유독 관음이 창궐한다. 그래서 사범들이 즐겨 찾아가는 수행 장소 중에 하나다. 그러던 그가 며칠째 가슴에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다. 여속은 쪼아 같다는 의미로 자기를 낮추는 뜻이다. 필자는 여속 법사와 함께 선정에 들어간다. 그는 수행 시 전생의 독특한 화면이 연출되어 같이 수행하던 이들로부터 부러움을 한몸에 받았다. 특히 삼매 중에 등장하는 전생 장면을 같은 수준의 도우들과 함께 동시에 볼 수 있어 공부에 좋은 신뢰가 되기도 했다. 유독 승천하는 용의 천도 장면을 미루어 보아 전생이 중국 황실의 어른이었으리라 추측된다. 용은 동양, 서양의 신화나 전설에 등장하는 상상의 동물로서 흔히 임금이나 황제를 상징한다. 하늘의 소리, 관음은 무심의 삼매로 연결된다. 관음은 관세음보살이 깨달음을 얻은 소리 법문이다. 상대방의 왼쪽 가슴 위로 넓게 퍼진 답답함이 필자에게 전해져 온다. 그는 젊은 시절 담배를 지독하게 즐긴 탓에 기관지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답답한 느낌이 확대된다. 지금은 당연히 금연하고 있지만 담배의 니코틴은 10년 동안 폐에 영향을 안겨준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흡연이 공개적으로 권유되던 시절이었다. 지금과는 다르게 영화나 TV의 화면 속에서 자유롭게 연출되는 시기였다. 잠깐의 삼매에서 상대의 가슴 답답함이 화면으로 연결된다. 담배의 니코틴이 폐에 누렇게 찌들린 광경을 상상하던 필자는 오히려 황금으로 짜여진 그물망을 만나게 된다. 그럼 흡연도 카르마인가? 황금실로 짜여진 넓은 그물과 그물망 끝에 황금 구슬이 조롱조롱 매달린 것이 보인다. 폐를 둘러싸고 있던 탁한 기운의 엷은 막이 영의 모습으로 바뀐다. 이윽고 비니령의 정체가 금실로 만든 넓은 그물 눈으로서 어린 동자의 손아귀에 지어진 채 금실 빛을 번뜩거리며 천도가 된다. 또 무심에 잠긴다. 상대의 가슴 부위가 맺혀 있어 법신의 흐름이 그곳에 멈춘다. 동그랗게 느껴지는 비니령의 정체가 풀릴 듯 하다가 말고 시간을 끈다. 의식의 생각을 놓아버리고 더 깊이 무심의 삼정에 빠진다. 삼매에 들면 우리는 흔히 의식과 그 반대의 상황과 마주친다. 의식의 흐름과는 판이한 광경에 매몰된다. 그것이 영혼의 33등급이나 혹은 무상정 등정각의 세계일 수도 있다. 수행자가 의식의 활용이 아닌 의식의 배제나 통제가 필요한 이유다.
드디어 빙의령의 모습이 화면으로 나타난다. 화려한 치장을 한 백마의 잔등 위에 반나신의 미모의 여인이 말 갈퀴를 휘날리며 내달린다. 얼마나 예쁜지 지상에서는 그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미모인 듯 절로 감탄이 나온다. 외국의 글래머 스타 여자 배우보다 훨씬 예쁘다. 그 뒤로 무장한 여인들인 수천 수만의 기마병 행렬이 따른다. 모두가 발라의 말을 탄 절세미인이다. 태양의 제국이 존재함을 알리며 수많은 말과 무장한 발라의 기마 군사들이 질서정연하게 하늘로 향한다. 이윽고 도착한 곳이 원통 터널의 가운데 부분인 천목광장인 황금궁전이다. 원통 터널은 이마의 중간과 뒷머리 양 우측면을 연결되는 길다란 터널이다. 천목광장은 봉에 많이 사용하는 명칭으로 백회의 6단계와 마주치는 원통 터널의 중심이다. 법신의 빛이 환하게 그들의 모습을 비춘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마구니를 잠재우고 환영을 지우는 위대한 힘이다. 그러나 태양 제국 발라의 여인 무사들의 영혼과는 아무런 거북함이 없는 듯하다. 마구니의 장난이라면 무심의 관법을 만나면 잔설 녹듯이 사라지는데 이들에게서는 거북함이 별로 전해지지 않는다. 웬일일까? 빙의령이 아니고 선계의 메시지인가? 하며 당황스럽다. 선계의 메시지라면 텔레파시가 전해질 텐데 같은 황금의 빛이지만 그래도 이질감은 있다. 말을 탄 무장 여인들의 군사 행렬을 뒤쫓아 필자의 관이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있다. 머리의 상단전의 모든 경혈이 입구를 닫아 하늘로 향한 진로를 막는다. 발라의 기마병들은 잠깐 동안 행렬을 멈춘다. 그 순간 행렬은 잠시 멈칫하고 대기한다. 마침내 선도의 행렬이 기다렸다는 듯이 입구를 지목한다. 드디어 천도가 시작된다. 양이마역 태양혈이다. 말은 탄 반나의 여인의 군사들이 질서정연하게 하늘나라로 천도된다. 옆머리를 열고 나가는 모습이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에서 대포를 쏘는 창문처럼 옆뚜껑이 하나씩 하나씩 기세 좋게 열린다. 태양혈은 경혈이론의 도면도에서 나타나지 않는다. 기가 다니는 경락에서도 또 기가 모이는 경혈에서도 아예 없다. 오직 중국 무협소설에서 존재감을 나타낸다. 무술의 대고수들이 이마 옆 태양혈이 발달한다고 피력하고 있다. 그래서 이마 옆에 태양혈은 누구나 발달하지 않는다. 그러나 태양혈을 개혈하기 위한 황금의 제국 태양족의 영혼들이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인연 있는 수행자는 다시 만날 수 있음이라고.